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시편 47편 6절에서 8절 말씀. 아멘. 찬양과 경배. 우리는 찬양하기보다는 간구하고 경배하기보다는 질문하며 감사하기보다는 요구하는 것을 훨씬 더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찬양하고 경배해야 마땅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믿음이라는 위대한 선물을 가졌고 그것으로 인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분명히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봅니다. 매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임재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간구와 질문과 요구는 찬양과 경배와 감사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색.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을 경배하면 삶을 더욱 진정한 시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